말씀의실재 팔월 삼십일일 주일. 인간의 형상을 입으신 하나님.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로마서 일 장 사 절 말씀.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특별한 진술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그렇게 말씀하셨고, 다른 사람들이 그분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렀을 때 그분은 부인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이를 확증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실제로 무슨 뜻입니까? 제가 여러 번 설명했지만 이는 반복해서 설명할 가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문자 그대로 하나님에 의해 태어난 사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인간의 육신 안에 계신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분 주변에 있던 유대인들은 그분이 무슨 뜻으로 말씀하셨는지 정확히 이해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화가 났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예수님을 신성모독으로 고발하며 사람인 네가 스스로 하나님과 동등하다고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정체성이고 그분의 부활은 이를 증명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되셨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예수님은 우리가 그분처럼 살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구원과 영생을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그분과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말할 수 있고 하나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분과 같은 수준의 존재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그분과 같이 만드셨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은 말합니다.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이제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할렐루야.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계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육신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아버지는 나에게 영생과 아버지와의 연합을 주셨습니다. 나는 이 신성한 관계를 인식하며 살고 아버지와 담대한 교제와 사귐 가운데 걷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팔월 삼십일일 주일. 인간의 형상을 입으신 하나님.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로마서 일 장 사 절 말씀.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특별한 진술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그렇게 말씀하셨고, 다른 사람들이 그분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렀을 때 그분은 부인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이를 확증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실제로 무슨 뜻입니까? 제가 여러 번 설명했지만 이는 반복해서 설명할 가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문자 그대로 하나님에 의해 태어난 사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인간의 육신 안에 계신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분 주변에 있던 유대인들은 그분이 무슨 뜻으로 말씀하셨는지 정확히 이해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화가 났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예수님을 신성모독으로 고발하며 사람인 네가 스스로 하나님과 동등하다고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정체성이고 그분의 부활은 이를 증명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되셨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예수님은 우리가 그분처럼 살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구원과 영생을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그분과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말할 수 있고 하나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분과 같은 수준의 존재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그분과 같이 만드셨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은 말합니다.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이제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할렐루야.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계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육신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아버지는 나에게 영생과 아버지와의 연합을 주셨습니다. 나는 이 신성한 관계를 인식하며 살고 아버지와 담대한 교제와 사귐 가운데 걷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팔월 삼십일일 주일. 인간의 형상을 입으신 하나님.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로마서 일 장 사 절 말씀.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특별한 진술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그렇게 말씀하셨고, 다른 사람들이 그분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렀을 때 그분은 부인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이를 확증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실제로 무슨 뜻입니까? 제가 여러 번 설명했지만 이는 반복해서 설명할 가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문자 그대로 하나님에 의해 태어난 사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인간의 육신 안에 계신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분 주변에 있던 유대인들은 그분이 무슨 뜻으로 말씀하셨는지 정확히 이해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화가 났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예수님을 신성모독으로 고발하며 사람인 네가 스스로 하나님과 동등하다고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정체성이고 그분의 부활은 이를 증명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되셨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예수님은 우리가 그분처럼 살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구원과 영생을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그분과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말할 수 있고 하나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분과 같은 수준의 존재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그분과 같이 만드셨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은 말합니다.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이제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할렐루야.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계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육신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아버지는 나에게 영생과 아버지와의 연합을 주셨습니다. 나는 이 신성한 관계를 인식하며 살고 아버지와 담대한 교제와 사귐 가운데 걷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